운전 중 전방과 내비게이션으로 시선을 오가다가 길을 잘못 들은 경험들 있으시죠? 오늘 리뷰노이드는 도로 위 안전과 편의를 동시에 잡은 현대폰터스 H3000 HUD를 심층 분석합니다. 제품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차량 대시보드 위에 설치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티맵과 연동되어 속도, 방향, 남은 거리, 제한 속도 등을 전방 시야에 그대로 투사합니다. 안드로이드오토 지원으로 스마트폰을 통한 실시간 내비게이션 연동이 가능하며 고해상도 화면과 시야각 최적화 설계로 주야간 모두 선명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주요 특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전방 시야 투사형 디스플레이. 속도, 방향, 차선 변경, 목적지 거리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 전방을 주시하며 안전운전이 가능합니다. 티맵 완벽 연동. 별도의 복잡한 설정 없이 티맵 HUD 모드로 자동 실행되며 최신 교통정보와 실시간 경로 안내가 반영됩니다. 주야간 최적화 설계. 밝기 자동 조절 기능으로 야간에도 눈부심을 최소화했으며 햇빛이 강한 낮에도 색감 왜곡 없이 또렷하게 표시됩니다. 간편 설치. 대시보드 위에 거치 후 전원 케이블 연결만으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 구조를 변경하는 별도 시공이 불필요합니다. 실사용 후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설치 후 첫 주행. 화면 크기와 해상도에서 오는 시원한 시인성이 압도적입니다. 실시간 반응 속도, GPS 기반 빠른 안내, 방향 전환 시 지연이 거의 없습니다. 주행 안정성, 시야 이동 최소화로 피로도가 감소되어 특히 장거리 운전에서 체감이 큽니다. 이어서 단점 및 유의사항을 짚어보겠습니다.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폰 유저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일부 곡면형 대시보드 차량은 각도 조절에 한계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GPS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GPS 품질 저하 시 반응 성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리뷰노이드 평가 요약입니다. 평가 항목 점수 5점 만점, 시인성 5.0, 실시간 반응성 4.5, 설치 편의성 4.5, 앱 연동 안정성 4.5, 가성비 4.0. 리뷰노이드 분석평입니다. 현대폰터스 H3000 HUD는 시야 이탈 없는 안전주행을 지원함 티맵과의 안정적 연동이 강점입니다. 안전성과 편의성을 모두 챙기고 싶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운전자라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야간 운전이 잦거나 장거리 운전이 많은 분께 특히 유용합니다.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리뷰는 과학이다, 리뷰노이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